어, 맞다.
미드에 연막 하나 바로 씀.
하긴.
오, 스킬 이쁘다 얘.
응. 이게 최신 폰이라 <laughs> 개 좋음. 심지어 죽으면 효과까지 나타난다, 나타나.
지나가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A야?
A가 디피 완전 조용해.
아직 안 들어왔어?
응.
아, 뒤에 트마랑 덧 있네.
Oh my god. 레이나. 기억자.
공간 이동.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많이 막았는데 그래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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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오, 어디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뭐야 이게?
야미.
여기 구석에는 샷건 좀 먹어주세요 아무나.
총이다.
뭐 아무 턴에 누나.
나 졸라 멀리 있었거든요.
넵.
됐다.
와, 우리 오퍼 나왔어.
<laughs> 개빠르다. 삼라오퍼.
<laughs>
미쳤다리.
이거 영킬인데.
영킬인데.
재현아, 너도 원하면 요청이 내가 사줄게.
영킬 삼라오퍼.
아, 미드 만타 미드 나가자.
미드 이, 이쪽 그거 나오는데 깔아줄게요.
지나간다.
A 같은데? 어, 예, 공포 먹었어요.
아, 뭔 헤드야? 아, 뭔 헤드야?
그렇지. 이게 노트북이지.
야, 야, 오퍼 좆됐다.
아, 진짜 좆됐다.
헐.
<laughs> 진짜 좆됐다.
서렌.
<laughs> 서렌이래.
먹었다. 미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모임?
나한테 왜 그래?
아니, 에이스 하면 되죠. 에이스 별거 없던데? 해본 적은 없지만.
왜 이렇게 조용하냐 얘.
뺏긴 적은 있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아니, 우리 팀 뭔 일 있었던 거임?
무결점 플레이.
미드에서
뭔가 미드 나
헤이,
더블 킬 다이고.
여기야.
꼬마 친구, 응원 좀 해봐.
나가자고 했는데. 아,
왜 내 탓이야? <laughs> 아니.
아 씨발.
<laughs>
갱나갔네.
근데 딱 봐도 재우 형 그 와이파이 때문에 느리, 느려 보이는 게 보인다. 내 화면에서.
하하.
미끼다.
야, 총 게임을 애초에 와이파이로 하는 또라이가 어딨어?
그쵸.
바로 여기.
<laughs>
공간이동.
에이, 에, B B B B B B B. 올려 올려 올려.
자, 날아가. 저기 누가 있어? 가짜 순간이동. 지원봇 달려. 지나가. 재장전 중.
아, 아, 아.
지원봇이 당했어.
아, 아,
나이스.
아, 아, 아.
재장전. 재장전.
자, 그럼 A 먹음.
위장 순간이동.
아홉, 여덟 발.
뭐 쫄았다. 한 번 더? 한수?
여기 여기.
요동봇이 잡았다.
사이퍼 여기 있고 브림이 안 보여.
재장전 중.
브림 범범. 내 총 먹을 바, 바닥에 밴달.
먹었어 내가.
어, 임, 임버 오퍼 창가에 형 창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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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오빠 뒤에, 오빠 뒤에.
어, 어디? 아, 오케이.
창, 창, 창가 위에 있잖아 위에.
요동봇 준비.
이런 미친.
다시 간다.
어디 있는데?
몰라, 그냥 썼어.
미드 조심해.
근데 사이퍼가 아까 분명히 보였었거든?
이쪽이야.
스파이크 설치.
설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문제 없어.
라스트 여기.
여러분은 지금 와이파이 에프피에스를 보고 계십니다.
왼쪽이었어요, 왼쪽. 여기 왼쪽. 여기 왼쪽이었어요. 보바 왼쪽. 어?
오른쪽이었죠?
와, 끌치 잘했다. 이거 오른쪽 말했으면 못 잡았어요.
보자.
대체 누가 저런 늙은이를 데려온 거야?
미드는 오는 것만 째야겠더나?
미끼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에이 에이.
이거 마- 누가 누가 이쪽 가져 각.
내가 보고 있어.
오케이. 어, 보라 아니야 이거? 어, 보라가 아니었고.
뭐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요로 아니 인버 백삼십오. 야 뭐야?
아, 아, 죄송해요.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 나.
아니 하필 사이퍼 궁이 왜?
어, 선인나 빨리 살려. 아, 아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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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laughs> 거기 없지롱.
어, 씨.
잘 안 보일 거다.
누나 왼쪽 벽 치고 그냥 넘어가서 살려요. 어 골목 조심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아싸 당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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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너도 와이파이야? 진짜 헐레벌떡 보고 있다.
B. Nice.
근데 잘했대가 안 됐는데 잘했네?
별거 없네. 로, valorant 어렵냐?
요동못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이제 겁 좀 먹었나 봐. 쿵쾅거려.
재우 형 어디 있어? 이거 내가 써요 그냥?
응.
알겠어요. 야, 재현아 옆에서 대기해라. 아, 네가 쓸래 그냥.
미친놈.
이게 뭐야?
이거 재우 형 혼자서 A 보실래요? 이거 B로 갈 것 같, 올 것 같은데.
지나간다.
얘네 입구에다가도 그걸 깔았어, 연막을. 연막 세 개 다 썼다?
오, 오, 뭐야, 뭐야? Oh my god.
왜, 왜, 못 피했어?
누나 이거 아예 못 피하는 각이었어요. 아예.
나 다 왔어.
적을 다쳤다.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왜요?
덧.
그냥 깨고 신경 쓰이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공간이동.
깼어.
빼 빼는 거 같은데?
뺀다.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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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오.
아예. 다 돌려 돌려 돌아 돌아 돌아.
이거
어, 뭘 돌아.
처치.
뭘 돌아.
나이스 재우 형.
메인의 사이퍼.
보여주나?
볼 수 없을걸?
그거 그거 팬텀이에요 누나. 바닥에 있는 거.
누나 벤, 펜, 밴달 안 쓰세요?
Y Y 한번 눌러주세요.
등가등가등. 등가등가등 등가등가 등가등가등.
어? 야, B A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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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설.
에이설.
스파이크 설치.
예, 총
서윤아 그냥 이거
치유의
멋있군.
아니 이거 일단 뛰고 A 그 Q 있잖아요. Q 그냥 Q 다 깔아봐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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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연막 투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몰라.
안쪽 설이다.
공 쓰겠다.
아, 쓰나 보다.
한 대 맞고 피하고.
근데 이거 되는 걸.
<laughs>
아, 풀피 아니었어?
풀피인데 피했어야 되는데.
다음 첫 발을 안 맞아야 돼.
준비 완료.
아니 첫 발 맞고 두 번째 발을 안 맞, 피하면 되지.
아.
다들 어때?
느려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어차피 그 반 해체가 안 돼가지고 어차피 터졌을 거야.
와 아니 궁을 나한테 그냥 일 인궁 박아버리네.
영광인 줄 알아.
헉.
일 등이네 역시.
누구야?
김현수.
개코라 그래요.
지나가지. 내가 처리하지.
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니들.
시장 다 났어?
아니 안 닫았어.
내가 왔다.
와 여기 왜 써있냐. 아.
날 찾았나? 가짜 순간이동. 충전 필요.
그만, 오빠 그만.
얘 어그로야. 에이 온다 많이 온다.
처치 완료.
마지막 삥, 삥, 삥. 그렇지. 안 맞았는데요? 상대방?
충전 필요해.
휴.
공간이동.
그거 아- 앞으로 돌진 점프 이. <laughs>
이거 먹어요. 요로 뒤에 그 공 먹어.
어?
요로 뒤에 공 먹어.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야, 야, last ace, last ace.
세팅쿵 세팅쿵.
아, 에이스 못했어.
끝났네. 아직 굶주려.
야, 이걸 못하네.
요.
그래? 어디로 갈까?
뭐야?
오빠 내 총
이거 뭔 총이야 이게?
아, 오빠인 줄 알았네.
이거 셰리프 필요한 사람.
<laughs> 이거 봐.
우와.
셰리프는 괜찮아. 셰리프.
오, 몽땅해, 몽똥 몽똥.
감사합니다.
모나 모나미 팬텀이야.
밴달 사줄 사람?
나밖에 없는데?
고마워.
<laughs>
무슨 무슨 쇼티 같이 생겼다. 그치?
총소리 어때?
소리?
재장전
지나간다.
음.
A 쪽에 뭐가 많냐? A에 많아.
공간이동.
재장전
비행기다.
재장전.
체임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하게 하다니 실수였다.
뭐야, 왜 밴달이 없어? 밴달이 왜 없어? 뭐 아무것도 없어.
이번엔 과연 어떨까?
걔는 악인 것 같아.
전에 이거 이거 권총. 이쁜 거.
뭔가 손해 보는 것 같은데.
그냥 그 이뻐. Y 눌러봐봐.
손에 뭐?
오. 오.
그거 그거 경기 경기 권총.
봐봐요, 뭔
리그 권총.
오.
거의 다 들려고 했는데요, 지금.
이대 연막. 왜 닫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있어.
여기다.
이렇게 게임 재미나게 하네.
비지점 적 발견.
그거 안 빼도 되잖아. <laughs> 아, 아니구나.
폭파봇 지옥.
B야?
이 앞에 좀 있긴 해.
어. 근데 중도 네모야?
와, 레이나 이게 안 죽네.
공간 이동. 네 위치는
마사 삥 삥.
이빨 날 두고 가지마.
<laughs>
아, 이, 이 저거.
그 뭐 뭐를 펼쳐라 했지?
점을 드러내지 마라.
<laughs>
절대로.
아, 효님 너무 못해요, 지금.
우리 근데 킬이 너무 사이가 좋다. 오, 육, 칠, 팔, 구야.
팔십육.
아, 잠깐만. 한 번 더 궁 켜서 가볼게요.
가서 덮치자고.
받을게.
나만, 나만, 나만 따라와.
지나가지. 내가 처리하지.
재민.
다, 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잘 봐.
잘했어.
내가 돌아왔다.
그 개코가 눈으로 욕해요.
<laughs>
<laughs>
어디야 근데?
Mid.
에이, 에이, 미드.
지나간다.
아이패드로 봐야겠다.
뛰기다.
스코드를 깔아볼까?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요.
스파이크 발견.
꺼져라.
야, 오십, 백 발 중에 하, 뭐, 뭐함?
<laughs> 누구?
내 시체 위에서 왜 teabagging함?
와, 얘들아, 집중해.
아, 뭐함? 뭐함? 서윤아 사주세요.
잠깐만. 아. 사줄게, 사줄게, 사줄게.
어, 이 악물고 요청했다.
공간이동.
뭐야, 여기 왜 깔아?
A A A 드론.
A 다 뛰어, A 다 뛰어, A 다 뛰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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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A 공포 먹음.
저쪽이야.
내 오른쪽, 내 오른쪽.
지나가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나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여기.
바닥에 앉아있는 거 조심해, 저기.
아니야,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그러네. 쏘리.
궁대 노궁.
어? 뭐야?
왼쪽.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빠졌어 A main으로.
골목 조심.
나이스.
칼 들고.
뭐하는 놈이야?
미친 새끼인가.
야, 이걸 칼빵 하려고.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껴서 뭐해. 곧 사라질 테니.
어우, 재호 형 바로 일 등.
오.
아, 재현이 리콘 딱 찍히자마자 내 쪽으로 오길래 어, 왜 오지? <laughs> 낚시하려고 했는데.
난리야 난리.
근데 그 리콘 찍히고 나서 갈 데가 없음.
그러니까 갈 데가 없어가지고. 아.
리콘이 뭐야?
이
소바 이.
몰래 치는 거다.
음.
비콘인가 리콘인가?
이콘인지 리콘인지 그렇게 부르더라.
그래서 문 닫는다. A야.
B 연막.
프림.
오, 놀래라.
재장전 중.
연막 하나. 또 다른 데 연막 다른 데 있어? 연막 두 개. 시장 문 닫혔다?
아, 제가 안 닫았나?
안 닫았는데 안 닫아도 돼. 내가 미드 보고 있어.
공간 이동. 미끼다.
따고 감. 적배에 불임. 불임 궁 있거든요. 이거 좀 많이 전진해야 돼. 불임 궁 때문에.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적배.
눈을 가려주지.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공수 교대.
아, 힘들어.
현수야.
죽으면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저들의 생명이거든.
세민아.
네.
일반이 괜찮다야. 경쟁보다.
<laughs> 경쟁 너무 빡세요.
어어, 이거 말고.
아니, 클로브 개 좋은데?
에. 에.
응, 좋아.
아,
Thank you.
아. 뭘, 뭘 말하나 했네.
어디 갈 거예요?
B B B B.
사이퍼 없는 데 가고 싶은데.
B 아닐까 그게? 아, 그럼 A겠구나.
B에 있지 않을까?
A A. 야, A 뛰어, A 뛰어, A 뛰어, A 뛰라고요. 엥?
연막 빠져가, 연막 빠져가. 발소리 좀 내지 마.
떼요.
방금 레이나 또각또각 소리 났는데.
이미 났어. 지금도 났어.
어때? 내 거? 저거? 나 영상 보고 이제 한번 가볼까?
비켜줄래 다들?
가자.
아니 나 내가 왜 없...
야, 니는 설을 하러 가야지.
클.
A 지점 적 발견. 저 꺼져.
둘 따고 갔어요. 적배 쪽 여기 이쪽 하나랑 여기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왼쪽.
상쾌하네.
재현아 한번 확. 이쪽에.
연막 투하.
너 왜, 너 왜 뒤본 거야, 현수야?
나 이거 발소리 들려서
버릇이구만.
발소리 들려서 바로
앞에 저기 있는 거 봐, 알고 있으면.
아니 혹시나 해서 바로 뒤돌았어. 아니 좀 버릇됐어. 음, 사이퍼 있는 데가 네.
이거 권총 없는 사람 이거 먹어.
예.
내가 앞장서지. 날아라 기절봇. 저기 누가 있어.
연막 투하.
공간이동.
총 안 샀어?
응, 일부러 안 샀어.
볼 수 없을걸?
클림버 백.
와, 이런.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장막이 생성됐. 이쪽이야.
기절봇
이쪽만 보면 돼.
저기 누가 있다.
오, 인포 대박.
고마워 친구. 재장전 중.
어, 씨발, 모기 들어온 거야.
아, 체임버 개피! 체임버 개피!
눈을 가려.
이거 사내가 잡을 수 있다, 오른쪽에. 진짜 개피. 체임버 있어. 체임버. 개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저쪽이야.
라스트 개, 뭐라 해. 골목. 사내가 잡혔다. 또 잡혔다.
아, 미친 이거.
절대 멈추지 마.
개 나빴어.
혼자 살아남아도 끝까지 싸우라고.
<laughs> Good. <laughs> 또 나왔다 삼루나 오퍼. 야, 저 형 따라다녀라 제발 좀.
아, 아.
미드에 그거 나와요. 가리지 말 않을게요.
응.
옆에만 가릴게요. 시장 시장만 가릴게요.
응. 들킴과 끌어치기와 동시에. 음, 생각지도 못한. 삼라 오퍼 알고 이거 쓴 건가?
아, 있다.
공간 이동.
아, 내 킬인데 또.
어이없어.
외장 순간이동.
어, 현사 여기?
지나간다.
이쪽이야. 재장전 중.
뭐야?
여기야.
아, 오십이 뽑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요동봇 준비.
아까 미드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뽑아. 나이스.
아, 아싸, 오퍼 안 들킴.
아,
매치 포인트.
힘내 친구들, 거의 다 왔어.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한번 다 오퍼 사볼까? 돈 있는 사람들.
오케이.
깔끔 따라스.
총이다.
혹시 죽은 사람?
나.
누나 총 팔고 이거 먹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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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총 발견. 총 팔아, 총 팔아. 총이다. 그래. 아니 아니 여기 내 거 배, 내 거 밴달.
여기 총 발견.
어디?
뒤에 여기.
총이다.
간다 간다 간다.
힐 받으러 갈게요.
이리 와요. 요.
어?
지나가지.
뭐야, 쟤도 오퍼야.
Healer heal healer healer heal.
힐 없어, 힐 없어.
아이 힐.
힐 없어.
뒤에 뒤에 나 말했어 이쪽.
조심해.
응.
공간 이동.
브림 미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칠 초 뒤, 육 초 뒤, 오 초, 사 초, 삼 초.
자, 간다.
아, 내 눈.
여기 그거 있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어.
어?
나이스.
공격팀 승리.
야.